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지금 네온 메카펍을 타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다 성장한 네온 메카펍 4마리가 있습니다. 자, 요 4마리를 오늘 메가로 바로 만들고 그 다음에 가치까지 한번 알아볼게요. 이번엔 진짜 오랜만에 16마리 펫들을 모두 메가까지 직접 한번 키워봤는데 어우, 굉장히 오래 걸렸네요. 자, 16마리 중에서 한 마리는 제가 로벅스로 구매를 했고요. 나머지 15마리는 전부 다 거래를 해서 얻었거든요. 거래를 해서 얻었는데 이거 전체 다 구하는데 제가 한 아콘 4마리에서 한 5마리 정도 사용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과연 메가네온 됐을 때는 그 이상으로 거래가 될지 한번 비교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네온 동굴로 가서 메가네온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네온 동굴로 들어왔고요. 자, 참고로 근데 이 메카펍이 단 3일 동안만 이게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로벅스 펫을 이렇게 짧은 기간 동안만 판매한 적이 입양이 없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과연 이 딱 3일만 판매했던 이 로벅스 펫인 이 메카펍의 가치, 이 메가 메카펍의 가치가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일단 그러면 자, 첫째 들어가 주시고요. 자, 둘째도 들어가 주시고요. 셋째도 들어가 주시고요. 자, 마지막 넷째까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넷째 들어가시고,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메가네온 메카펍 등장. 자, 뿅. 자, 메가네온 메카펍입니다. 자, 보자. 역시 역시 메가네온으로 빛나니까 더 화려하게 빛나네요. 아, 약간 다르다, 네온일 때랑. 여러분들, 제가 보니까 네온일 때랑 약간 다른 게, 요 네온일 때는 제 기억에는 요 손바닥 안쪽은 그냥 하얀색이었거든요. 하얀색 네온에 요 바깥에만 요 손바닥 부분만 네온이었는데, 이번에는 그 부분 이 하얀색으로만 빛났던 요 부분이 전체로 다 네온으로, 메가 네온으로 빛나네요. 어깨도 마찬가지로 어깨도 별로 이렇게 네온일 때는 티가 안 났었거든요. 근데 메가 네온이 되니까 어깨도 네온으로 확실하게 이렇게 빛나고 있네요. 약간 다릅니다, 여러분들. 네온일 때랑 메가 네온일 때랑 빛나는 게 약간 달라요. 네온은 그 네온으로 빛나는 티가 별로 안 났었거든요. 근데 메가 네온은 티가 확실히 난다. 그리고 참고로 메카펍의 트릭 모션이 궁금한 친구들은 이전 영상 네온 메카펍의 가치 영상을 보시면 트릭 모션을 볼 수 있고요. 오늘은 근데 이거 메가네온 메카펍이 3일 동안만 이게 판매가 했던 펫이라서 한 마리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서버 들어가서 어떤 거래들이 들어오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빵빠라빵빵. 자, 일단 제가 먼저 메가네온 메카펍을 거래한다고 입양 디스코드 서버에 올렸습니다. 지금 거래가 몇 개 들어왔는데 보시면 박드, 네, 일단 박드의 2마리의 네온 메카펍, 그리고 3마리의 일반 메카펍, 네, 요렇게 지금 제시를 했네요. 뭐 나름 괜찮은 거래일 것 같아요. 그냥 요거 일단 받고선 메가네온 메카펍을 다시 뭐 만들면 되니까 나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런데 다시 메가네온으로 키울 거 생각하면은 그게 쉬운 건 또 아니어서 <laughs> 자, 일단 요거는 네, 거절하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네온 앵무새에 그 다음에 일반 앵무새가 들어왔습니다. 요거는 한 박드 정도 같이 되려나? 자, 일단 거래 서버 들어왔고요. 거래 동굴에서 거래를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디스코드에서는 네, 박드 이상까지 들어왔습니다. 박드 이상까지 들어왔고, 과연 이 서버에서는 어디까지 거래가 들어올지 한번 기다려볼게요. 자, 지금 바로 거래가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은 많이 부족하죠. 네온 거북이에 그 다음에 젖소에 무당벌레가 들어왔는데, 메가네온 거북이에 메가네온 젖소가 들어와도 네, 이 거래는 일단 오늘 기준에서는 네, 손거래할 것 같고요. 자, 이번에 얼드 들어왔습니다. 얼드 들어왔고, 얼드 한 마리로는 부족하고 네온 퓨리까지 추가를 했는데 네, 이것도 많이 부족하고요. 자, 거절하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네온 얼드, 네얼이 들어왔습니다. 네얼. 지금까지 들어온 거래 중에선 가장 좋은 거래죠. 근데 이게 이 메카펍이 가치가 이게 아리송해요. 왜냐면 지금 딱 3일 동안만 판매한 펫이라서 이게 어쩌면은 가치가 더 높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서버가 지금 들어가졌고, 자, 일단 들어왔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 서버는 일단 네얼도 보이고 좋은 펫들이 제법 있는 것 같아요. 자, 거래 들어왔고요. 볼게요. 어떤 거래일지. 자, 메가네온 펫이 들어왔지만 피닉스고요. 메가네온 피닉스에 그 다음에 얼음골렘, 네온 얼음골렘이 두 마리 들어왔고, 그 다음에 좀비 물소에 네온 코끼리가 들어왔습니다. 얼드의 추가 가치인데 얼드 두 마리까지는 안 될 것 같고요. 자, 거절하도록 할게요. 네온 알몽이 들어왔고요. 네온 알몽. 아, 우리 친구가 거절했는데 네, 메가네온 알몽이었어도 아마 제가 손해였을 거예요. 자, 다음 거래 한번 받아볼게요. 이번에 흰술록. 일단 뭐 흰술록이 9마리가 들어와도 부족한 거래고, 메가네온 흰술록이 들어와도 요즘 메가네온 흰술록이 네온 얼드 가치가 안 될 거거든요. 메가가 들어와도 네, 손해입니다. 이번에는 까마귀. 아, 까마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온 까마귀가 들어와도 손이고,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좋은 거래가 득거래다 싶은 게 서버에서 들어오고 있진 않고요. 지금 거래는 쭉쭉 들어오고 있거든요. 거래 굉장히 지금 끊이지 않고 지금 쭉쭉 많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 네온 기린 들어왔습니다. 네온 기린. 네온 기린이면 이건 해야지. 아, 하지만 이 친구 아마 그냥 보내본 게 아닐까 싶어요. 야, 이거 굉장히 좋은 거래인데 네온 기린이면 해요. 아, 우리 친구 거절 역시. 자, 다음 거래. 거래 근데 진짜 쭉쭉 들어온다. 거래가 끊이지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기린. 기린이 들어왔어요. 아까 전에는 네온 기린이 들어왔었죠. 물론 네온 기린이 거절을 했지만, 자, 이번에는 기린이 들어왔습니다. 기린이면은 아까 전에 디스코드에서는 박드도 들어오고 네온 얼드까지도 들어왔으니까 지금 일반 기린은 네, 손해일 것 같고요. 네, 거절하도록 할게요. 이게 3일 동안만 판매를 했던 거라 요거 제 생각에는 이 시간이 지나도 그렇게 가치가 떨어질 것 같진 않아요. 예, 그래서 이거는 급하게 거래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조금만 더 거래를 한번 기다려 볼게요. 자, 이번에도 거래 들어왔고요. 쉐드. 오, 쉐드가 들어왔습니다. 오, 쉐드의 무덤. 쉐드의 무덤이면은 아까 전에 디스코드에서 들어왔던 네온 얼드보다 더 좋은 거래고요. 수락도 바로 눌렀습니다. 오늘 뭐 디스코드랑 서버랑 다 합해서 들어온 거래 중에서 가장 좋은 거래입니다. 가장 좋은 거래고, 이 친구는 아마 수락을 어우, 수락 바로 하네. 수락 바로 하네. 오. 자, 좋은 거래인데, 예, 거래 거절하겠다고 일단 채팅 남기고요. 네, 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좋은 거래다. 가장 좋은 거래. 빵빠라빵빵빵. 이거 아까 전에 쉐드의 무덤 추가했던 유저인데 이번에 더 좋은 거래 올리려나? 무능박드. 자, 무능박드에 무능 아콘. 그 다음에 무능 까마귀까지 올리고. 야, 이것도 좋은 거래인데 이 친구 아까 쉐드의 무덤 올렸던 친구예요. 요거는 아까 거래보다 더 좋은 거래고요. 오, 좋은 거래네요. 진짜 좋은 거. 아, 거절했다. 제가 한참 기다리니까 일단 우리 친구 거절했고요. 자, 네온 얼드 들어왔습니다. 네온 얼드. 오늘 보면은 얼드까지는 네, 일단 뭐 충분히 들어오는 분위기고요. 네, 거절하도록 할게요. 일단 거절하고, 네, 오늘은 메가네온 메카펍을 만들고 한번 가치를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일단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4월 8일인데요. 4월 8일 오전 기준으로 네온 얼드 가치는 충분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촬영을 오전에 하고 있는데 밤에 더 좋은 거래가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거래는 오늘 밤에, 네, 오늘 밤까지 좀 기다렸다가 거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